제가 먼저 할까요?
<laughs> 아니요, 제가 할게요. 음, 음. 네, 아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음, 골드문트 역을 맡았던 배우 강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사실 오늘 막공이라고 해서 마음이 많이 먹먹한 걸 보니까 제가 이 작품이랑 되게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. <laughs> 그쵸? <laughs> 네. 어, 사실 지나가는 한 장면 한 장면이 너무 좀 소중했고, 어, 끝난다는 생각에 좀 많이 울컥하기도 했던, 어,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까지 하고 나면 이 마리아 브룬이 없네요. 나르치스도 없고 <laughs> 골드문트도 없고 너무 아쉬운데요. 사실 충격 고백을 하나 하자면 사실 초연 때는 저희가 다 재연이 약속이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초연 때 이제 막공 인사드릴 때는 막 엄청 그렇게 아쉽진 않았거든요. 왜냐면 다시 만날 거니까, 이렇게 확장 이전해서 <laughs> 만날 거니까 그때는 더 뭔가 설레는 느낌으로 막공을 했었는데, 어, 이번에는 좀 기약 없는 이별을 하게 되어서 좀 이별이 힘드네요. <laughs> 이런 집착 정말 싫은데. <laughs> 네. 아, 그만큼 어쨌든 너무, 어, 먹먹하고 아쉬운 마음입니다. 어, 사실, 어, 작년 초연 때 이 작품을 이제, 어, 처음 하게 되고, 어, 그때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. 이제 배우들마다 이제 활동하다 보면 좀 up down이 있잖아요, 아무래도. 근데 좀 나르치스 처음 초연할 당시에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위축돼 있고 좀 뭐랄까? 스스로에 대한 좀 확신이 많이 없었던 시기에 제가 <laughs>
괜찮으세요?
아, 이거 다 찍고 있는데.
울고 싶을 때 마음껏 울고 좋죠.
너무 그럴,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이 작품을 제가 만나서 <laughs> 사실 되게 좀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더 잘하고 싶은 욕심에 되게 아등바등 공연을 준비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<laughs> 야, 어떡하냐.
미안해. 아니면 안 웃으려고 했는데.
큰일 났어. 아, 여러분 잘 잘라서 올려주세요. 여기 계신 분들의 마음속에 <laughs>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공연 올라갔는데 진짜 아, 제가 올해가 데뷔 십일 년인데 너무 기억에 남을 만큼 많이 사랑해주시고 너무 많이 격려해주시고 잘한다 칭찬해주셔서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음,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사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염색을 해야 돼요. 지금 <laughs> 아이고, 하지만 골드문트는 제 마음속에 그리고 <laughs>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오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뭐 기약 없는 이별이지만 너무너무 이 안에서 함께했던 모든 것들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. 언젠가 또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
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나르치스 역할을 맡았던 원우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이 작품, 뭐, 저도 이 작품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사실 나르치스보단 골드문트 역할을 제안해줄 줄 알아, 제안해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, 어, 아마 그랬다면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너무 그런, 이런 비슷한 캐릭터를 좀 많이 해서 저는 좀 이 나르치스라는 캐릭터를 저에게 제안해 주셔서 일단 이 제작사와 이 대표님과 뭐 연출 크리에이티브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저에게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작품이었어서 어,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추울 때 날, <laughs> 거기서 추울 때 만나서 이렇게 또 아주 폭염의 날씨까지 함께 해준 이 상주했던 연습실 때부터 지금까지 공연장까지 상주했던 스태프들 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무엇보다도 이 작품 이제 초연하고 또 이제 재연까지 왔는데 이렇게 가득가득 자리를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을 많이 주신 만큼 분명히 어, 사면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어, 끝까지 기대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
아무쪼록 폭염입니다, 여러분. 더위 조심하시고 또 이 냉방병도 조심하시고 공연장 갈 때 꼭 가디건이나 담요 같은 거 챙겨서 따뜻하게 공연 관람하시고 또 저는 또 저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아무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한 삶을 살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사할까요?
인사하면 되나요?
네.
네. 갑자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조심들 하세요!
안녕히 가세요.
휴지 좀 주세요.